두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하나는 위법성과 중대성. 그러니까 위법성은 헌법 칠십칠 조 일 항을 위반했다. 전시상황이 아닌데 비상계엄을 선포했으니까 어, 형법 구십일 조 국헌문란, 헌법과 법률에 의하지 않고 헌법과 법률의 기능을 소멸시킨 것, 이런 것은 법조항으로 똑 떨어지는 것들이지 않습니까? 자, 이런 거 법조항에 대해서는 그 증거가 차고 넘쳐요.
사실.
근데 이제 중대성은 뭐냐면 이게 이제 주관적인 거라는 거죠. 어, 윤석열 대통령이 끝까지 싸우겠다고 하는 부분이 중대성 부분을 가지고 다퉈보겠다는 것 같아요. 그 중대성이라는 거 뭐냐? 요 정도를 했는데 대통령을 파면할 정도냐? 내가 두 시간 정도 경고한 건 정도인데, 예, 그래서 중대성이에요.
그래서 두 시간 정도라고 말한 거죠.
그래서 이거는 어, 많은 부분이 뭐, 많은 분이 모르고 있을 텐데 헌법재판소법 오십일 조 탄핵 심판이 된 동일한 사건으로 형사소송이 되면 재판을 중지시킬 수 있다.
근데 그건 말이 안 되나 봐요. 이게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혼란이에요. 그러니까 검찰에서 한참 체포하고 있고 공조수사단에서도 계속 움직이고 있는데 수사가 진행되면 이걸 중지시킬 수 있다, 헌재.
음. 네. 그러니까 재판 결과를 보고 헌법재판소에서 판단해보자.
예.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있다는 거죠.
그런데 박근혜 때도 똑같은 거였거든요. 그것과 관계없이 헌재에서 먼저 탄핵을 인용한 거죠.
그러니까 형사 법정하고는 상관없이 대통령이 이 직을 계속 수행할 거냐 말 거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따로 가야죠, 이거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두 가지 중대성과 위법성. 위법성 부분은 많이 이제 뭐 될 것 같은데 중대성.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입